나이토즘입니다. 오늘 준비한 장난감 오랜만이죠. 우주전대 큐렌자의 극장판 메카 켈베로스 보이저입니다. 슈퍼전대를 즐겨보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시리즈가 절반 정도 진행이 됐을 때 항상 이렇게 극장판과 극장판 전용 메카가 등장하곤 합니다. 기본적으로 극장판 메카는 메인 메카의 색깔놀이거나 색을 바꾸고 좀 더 디테일이 추가된 형태이기 때문에 이 녀석도 역시 레오보이저와 같은 기믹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켈베로스 보이저는 다른 보이저들과 합체해서 켈베로스 킹이 되는 제품이지만 판매 중인 제품에는 정말 켈베로스 보이저만 딸랑 들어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른 보이저들을 구매해 주셔야 합체 상태로 가지고 놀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백십일 번의 켈베로스 스타볼입니다. 지금은 없어진 별자리인 켈베로스 자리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 스타볼입니다. 켈베로스 보이저입니다. 기본적으로 얼굴과 양 어깨를 합쳐 켈베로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세 개의 머리를 지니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외의 디자인은 레오보이저와 거의 일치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 부분에 스타볼을 끼우는 곳이 없는 점 정도가 다른 점이겠네요. 음성 기믹이 들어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오보이저와 같은 곳에 건전지를 끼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에이에이에이 사이즈의 작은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레오보이저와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나 기본적인 디자인은 정말 똑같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컬러링이나 어깨에서 팔 부분을 제외하면 완전히 같은 모습입니다. 자, 그럼 켈베로스 킹으로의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본체에 달려있는 개 머리들을 앞쪽으로 돌려주고 다리에 날개를 접어줍시다. 그리고 극장판과 같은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 양팔에 카멜레온 소드피쉬 보이저를 스타볼을 분리한 뒤 끼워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왼쪽 다리에는 오퓨크스 보이저를, 오른쪽 다리에는 옥스 보이저를 끼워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운데 개의 입을 열어주면 이렇게 얼굴이 나오면서 켈베로스 킹이 완성됩니다. 역시나 모든 보이저는 호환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보이저들로 팔다리를 구성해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갤럭시킹과 함께 세워두니 거의 같은 모습이지만 특유의 색감 덕분에 뭔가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혹시나 해서 유니버스 킹이나 드래곤 갤럭시 킹으로의 합체도 가능할까 싶었지만 이렇게 뒤쪽 조인트 부분이 전부 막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녀석은 이렇게 용머리만 끼워주는 걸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우주전대 큐렌자 파워레인저 갤럭시 포스의 켈베로스 보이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컬러링도 이쁘고 개머리 디자인도 참 잘 뽑힌 녀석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이 녀석까지 합체시켜 놓기에는 보이저가 딱 하나 모자라서 전부 완성이 힘들다는 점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